며칠 후에 그가 다시 크파르나움으로 들어가셨다. 그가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들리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더 이상 문 앞에 설 자리가 없었다. 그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셨다. 그때 한 중풍 병자를 네 사람이 메고 그에게 왔다. 그러나 그들이 군중 때문에 그에게 가까이 데려갈 수 없자 그가 계신 곳 지붕을 벗겨 구멍을 내고 중풍 환자에 누워있는 침상을 달아 내렸다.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 환자에게 말씀을 하셨다. 아들아, 네 죄들이 용서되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하나님의 예언이 이미 되어 있었어요. 뭐, 무엇이라고요? 유대인들을, 병든 자들을 고쳐주겠다. 이해가 좀 되시죠? 임마누엘이라는 영이 대단해서 죽은 자를 막 부활하고 다친 자를 치료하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셨고 그 예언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권세를 예수한테 잠깐 주신 거예요. 천사장하고 천사는 육으로 태어나면 웬만하면 능력을 거의 쓸 수가 없어요. 근데 만약 쓴다고 치면 하나님 허락 없이 쓰면 큰일 나요. 이게 이해가 좀 되시죠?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언하신 부분 때문에 예슈아가 능력을 썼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믿음을 보신 다음에 먼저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면 그 중풍 환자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. 아들아라는 말은 누가 할 수 있냐면 하나님하고 주들이 할 수 있어요. 쉽게 말하면은 선지자라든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사람들을 찾아왔을 때 천사가 찾아오거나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하나님 대리자가 찾아오죠. 그러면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의 뜻에 따라서 그들한테 능력을 주거나 아니면 그들을 살리거나 어떤 권세 능력을 쓴단 말이에요. 이해가 좀 되시죠? 그때 여호와 야훼 알라님의 말씀을 전달한 게 누구였냐면 천사, 천사장, 하나님의 대리자, 이 셋이었어요. 이해가 좀 되시죠? 그러면 그 존재가 하나님 말씀처럼 똑같이 전할 수 있는 거예요. 아들아, 네 죄들이 용서되었다.